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연구재단 정보시스템지원팀 박광현이라고 합니다. 한국연구재단은 매년 연 8조 원 정도의 연구비를 집행하는 연구관리 전문기관입니다. 재단은 연 8조 원의 연구비를 집행하는 과정에서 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시스템 수가 약 40여 개 이상이 될 정도로 큰 규모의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단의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은 금액의 연구비를 집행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신기술 등에 대한 것들을 우선적으로 검토하고 연구관리 전문기관의 대표로서 선제적인 도입 등을 검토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재단은 현재 자체적인 전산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민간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EDB를 도입하여 KT 클라우드에서 EDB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크게 네 가지 요소였습니다. 첫 번째는 민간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NIA의 기본 원칙, 오픈소스 기반이거나 아니면 국내 상용 소프트웨어여야 한다는 점, 그 점에서 우선 EDB는 오픈소스 기반의 DBMS이기 때문에 고려하는 포인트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존에 사용하던 DBMS인 오라클을 대체할 수 있는가, 전환 과정에서 안전하게 전환이 되는가, 그리고 지원 과정에 전환 툴이 지원이 되는가가 중요한 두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DBMS도 결국은 이중화에 대한 고민을 해야 했고, 이중화가 지원이 가능한가라는 포인트에서 EDB가 이중화 지원 가능하다라는 것들을 이해하고 EDB에 대한 적용을 검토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전환 사업자, 즉 전환 수행하는 엔지니어가 EDB에 대한 경험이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EDB에서 이를 지원하고 또는 전환 과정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지원 가능한지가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제품 선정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바라보았던 것은 오픈소스 기반으로 향후에 확장 가능성이 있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또 이중화나 이런 것들 안정적인 지원이 가능한가도 검토의 중요 요소였기 때문에 국산 소프트웨어인 티맥스와 최종적으로 고민한 결과 EDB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향후에 지금 이제 저희가 클라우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으며 16개 시스템 중에 9개 시스템의 EDB를 우선적으로 적용을 했고, 향후에 전환되는 클라우드 사업이나 또는 새롭게 구축하는 신규 시스템의 EDB에 대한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오픈소스 기반인가가 가장 중요한 관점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라이센스를 영구적으로 구매해서 사용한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였다면, 향후에는 이제 subscription 형태로 월 단위의 어떤 비용 정산 등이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EDB에 대한 검토를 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